화이팅.
We watch each other's backs.
화이팅이요.
We got this.
슬래시님 스나도 아십니까?
네, 지금 내부터
스나이퍼였습니까?
컷. 오.
Heads up! Rifle!
오케이, 오케이. 반샷, 반샷.
반샷 못 받쳐주고요.
다운.
그 어그로 끌면은 제가 뒤치기 바로 들어갈게요. 어그로 좀 계속. 아니야, 안 때려도 총이라도 좀 날려주세요. 어그로 좀 끌게.
다운. 두 명 다운, 두 명 다운.
예.
Firefly, watch yourself! Tourist down. I'm hurt! I'm hurt! Fuck! I'm down! Fuck got me!
아, 있어요. 한 명, 한 명, 한 명.
I'm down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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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싸우셔야 돼요. 싸우셔야 돼요. Nice!
Tourist down. Yeah, help me!
Nice!
Get your ass over here!
One. Wait a sec.
와, 좋았다.
I'll fix you up.
좋았어요.
Shit, that was close.
네.
Thanks.
Shit. I have to wrap this up.
앞에 있어요, 이쪽 앞에.
네.
네, 보급 쪽에.
Heads up! Rifle!
반샷.
네. Nice한데요?
오. 왼쪽으로, 왼쪽으로 조심, 왼쪽 조심. 왼쪽 서브 조심.
어그로 좀 끌어주세요. 제가 뒤치기 들어갑니다.
One down.
오.
Yeah!
Nice, nice.
뭐야? 피 채웠는데 피가 안 차.
오.
어그로 끌어주세요. 뒤치기 들어갈게요.
오, 이거 다 죽었어요. 오, 푸시 중. 오, 푸시했나 보다.
Boom. One less uniform!
잡아네.
Nice, nice.
Uniform! Keep 'em coming! That fucker's dead!
들어올 때 들어와야지. 어!
Shit! That's one.
Nice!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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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!
Got one down! Yeah, that one's dead!
오케이.
뒤, 뒤치기, 뒤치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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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반샷.
Damn it!
다운.
Down one unit.
Nice! 좋았고요.
오케이.
Fuck, I can't keep going like this.
Give me a sec. That fucker ain't getting up. I'm all done. Let's go.
지금이야. 나 쪽에 한 명 더 있어요. 지금 저 오른쪽에 한 명.
한 명 더 있다고? 오케이, 확인. 가죠. 잡으러 가죠.
Hey, watch it! He's got a rifle over there!
오. 동파, 동파, 동파.
와우, 여기 개피! 아이고, 안되네. 건물 안에 두 명. 거기 안에 두 명 있어요. 아마 그쪽 라인에 다 있을 거야, 아마.
1층 있어, 1층.
뒤쪽에 한 명, 뒤쪽에 한 명, 뒤쪽에 한 명 있어요. 슬래시님 옆쪽에, 옆쪽에, 왼쪽에. 얘가 또 걸렸네. 얘를 어떻게 요리하지?
오케이.
어떻게 요리하지? <laughs>
That fucker's dead.
제 쪽에 그 한 명 있어, 서비스.
네.
서비스 왼쪽으로 왔어요.
네, 왼쪽으로 가네요. 왼쪽 두 명.
Good to go.
Wow.
Bomb set. Watch your ass.
Nice. 다운, 다운.
That. Yeah. We're good to go.
얼굴 끌고 있어요, 여기.
크게 돌아야 되겠는데?
다운. 다운이요, 다운.
Wow! 여기 두 명. 보급 쪽에 두 명.
Watch my six.
오.
두 명 있어요, 거기.
나이스.
Let's go.
보급 있는 데 있어요, 보급. 아, 나왔구나.
반샷.
어, nice.
까비, 까비, 까비.
Down one tourist.
나이스, 나이스.
살리고 있나? 살리고 있을 것 같은데? 아, 아, 위에서. 아, 이거 동점인가요? 막상막한데.
이게 안 맞지?
어디쯤에 있나요? 왼쪽에 있나? 왼쪽 보고?
저기 위쪽 창문에 있어요. 아, 근데 스텔로님이 화살 쐈을 때 죽었어요.
네, 이쪽에 다 포진해 있네.
여기 앞에 스나 두 명. 왼쪽으로 스나 한 명 와요. 여기, 여기, 여기. 나이스.
아! 아! 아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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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왼쪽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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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래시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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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에 있어요, 오른쪽.
네.
네, 저 잡으면 될 것 같은데? 혼자 있는데? 왜 움직여?
Straggler, look alive!
나이스.
또 한 점 앞서갑니다.
아니, 끝없이 나오나?
저 왼쪽 돌게요.
그렇게 맞았어요, 맞았어요.
나이스. 자, 돌게요, 돌게요. 그냥 어그로 계속 끌어주세요. 돕니다. 크게 돌게요.
네. 오케이.
한 명 죽였죠.
네, 한 명 죽었어요.
예.
거기 가지마.
Wow! 여기 두 명. 아, 그래도 1점 차이네.
저쪽 이 집팀은 한 명 있어요. 몇 개 여기 있네. 어?
Good to go. Look out! He's got a rifle!
Uniform!
Hunter!
Yeah, that! Fucking got me!
Down one uniform.
He's got a rifle. Firefly, right there! Smoke out. Smoke! Bastards, they must be on their last legs. Got a uniform right there! Down one uniform.
Dead.
어디 있지? 사이드? 잡았나요? Nice. 오케이, 오케이. 한 명. Nice, 왼쪽.
오른쪽에요. 별로 안 돼. 끝났었는데. 아무 피 얼마 없어요. 나이스.
Try some smoke.
이렇게 좀 주세요.
These uniforms are fucking done.
나이스.
오!
Bitches!
See if they try.
Wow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